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리사 자격증의 모든 것 요리공작소의 하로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만들어 볼 요리는 한식조리기능사의 오징어볶음을 만들 거고요. 시험시간은 삼십 분짜리 요리입니다. 제일 먼저 요구사항부터 확인해보고 올게요. 요구사항 확인이 끝났으면 재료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징어, 대파, 마늘, 생강, 청홍고추, 양파, 이외 기타 조미료는 여기 자막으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대파는 어슷 썰고 남은 거는 다져서 양념에 쓸 거고요. 마늘, 생강도 곱게 다져서 양념에 써주도록 할게요. 양파는 길이 사 센티미터, 폭은 일 센티미터 정도로 맞춰주도록 할게요. 청홍고추도 어슷 썰어주도록 할게요. 자, 청홍고추는 씨를 제거해주세요. 이렇게 야채 손질이 끝났으면 오징어를 손질해 보도록 할게요. 오징어는 일단 내장을 빼주세요. 오징어가 붙어있는 부분을 살살 뜯어주세요. 다리 쪽은 반을 살짝 갈라주도록 할게요. 이 상태에서 달려있는 잎은 제거를 해주세요. 내장은 빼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다리가 전부 다 끊어질 수 있게 다리 쪽으로 쑥 잘라주세요. 몸통은 반으로 갈라주세요. 지저분한 부분은 쭉 빼주도록 할게요. 안쪽에 물렁뼈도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오징어 위쪽 부분은 칼로 포터서 제거해주도록 할게요. 오징어 껍질 제거해주도록 할게요. 끝으로 몰아서 한번 잘라주세요. 이 부분도 껍질 제거해주도록 할게요. 오징어 다리는 소금으로 한번 문질러서 씻어주세요. 오징어 다리는 요구사항에 사 센티미터로 썰라고 나와있기 때문에 사 센티미터 길이로 잘라주도록 할게요. 뒷부분은 사 곱하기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잘라주도록 할게요. 오징어 몸통은 내장 쪽에 장칼집을 넣어주도록 할 거예요. 이렇게 배꼽이 있는 부분에 장칼집을 넣어주시면 돼요.
칼집을 확인해 보실 때는 지금처럼 깊게 깊게 들어갔는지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격자 무늬가 나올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칼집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칼집을 넣은 오징어는 사 곱하기 일 점 오 센티미터로 재단하여 썰어주도록 할게요. 길이를 맞추실 때는 가로 방향으로 길이를 맞춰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손질된 오징어는 흐르는 물에 다시 한번 세척해 주도록 할게요. 오징어볶음 양념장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다진 대파, 마늘, 생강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고추장 크게 한 큰술 혹은 깎아서 두 큰술 넣어주세요. 간장은 한 작은술 넣어줄게요. 설탕 한 작은술 넣어주세요. 깨후추, 참기름 소량씩 넣어주도록 할게요. 깨는 부셔서 넣어주세요. 잘 섞어주세요. 자, 이렇게 섞어낸 뒤에 농도가 너무 되직해지지 않도록 고춧가루를 한 작은술 정도 넣어서 섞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모든 전처리가 완성이 됐고요. 이제 오징어를 볶아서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팬에 식용유 살짝 넣어주세요. 기름을 두른 뒤에 양파를 먼저 볶아주도록 할게요. 바로 오징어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오징어가 다 말리게 되면은 양념장을 넣어줄게요. 남은 야채들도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완성 접시에 담아보도록 할게요. 완성 접시는 넓은 원형 접시 준비해주세요. 짜잔! 이렇게 해서 오징어 볶음이 완성됐고요. 이제 오징어 볶음의 평가 기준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오징어에 칼집이 촘촘하게 들어갔는지 체크해 보셔야 돼요. 두 번째, 오징어 덮밥이 아니고 볶음이기 때문에 소스가 흥건하게 나오지 않도록 바짝 볶아서 제출해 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 오징어에 말리는 방향에 유의해서 재단해 주셔야 되고 다리 또한 요구사항에 맞게 재단해서 제출해 주셔야 돼요. 이상으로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할 건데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면 밑에 댓글 남겨주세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